최근 들어 한국의 이어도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우리 기술만의 독자적인 이어도 종합정보 시스템 가동을 당장 중단하라는 대한민국의 잠재적인 적국 중국 정부의 위협적인 성명 발표가 여러 차례 있었는데요. 이 시스템을 사용하면 이어도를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스물네 시간 수호하게 되며 한반도 해양의 안전관리 강화 및 방어 목적에서 제공되는 최첨단 감시체계입니다. 이에 대해 중국 정부는 역사적 사실에 비춰봐도 국제법상으로 명백히 중국 고유의 영토라며 한결같은 동북 공정 소리를 하면서 이번 한국의 독도 수호 시스템은 도저히 수용할 수 없다며 극히 유감이라는 발표를 이어나갔습니다. 이처럼 아직도 중국은 한반도를 포기하지 않고 시도 때도 없이 영토 도발을 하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중국이 두려워하는 새로운 케이디엑스 사와 케이디엑스 오 광개토 전투함이 서해에 배치되어 다시는 중국이 해양지역서 영토 도발을 하지 못하게 입을 막기 위해선 더욱 강력한 한국산 전투함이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한국 해군은 이미 차기 전투함 미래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현재 한국 해군이 계획 중인 케이디엑스는 한국형 차세대 이지스함으로 불리는 대전략 전함입니다. 한국형 차기 구축함 사업 케이디엑스는 이천삼십 년대 초반까지 국내 독자 기술로 구성된 구축함 아홉 척을 건조해 이천 년대 초반부터 케이디엑스 일 차 사업을 통해 배치된 구형 구축함을 대체하는 사업인데요. 한국 해군은 이천삼십 년까지 초도함 여섯 척을 건조해 한반도 전체를 방어하는 대규모 기동함대에 배치한다는 전력화의 일정을 짰었습니다. 이 계획이 발표되자마자 이천삼십 년대 중반이면 유사시 중국 해군에 강력히 대응할 수 있는 한국형 기동함대를 갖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과거 안보 환경의 변화로 인하여 차기 구축함 사업 일정은 우선순위에서 밀려 일정이 연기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업 일정의 조정은 오히려 케이디엑스에 득이 됐었는데요. 케이디엑스의 개발에 들어가기 전 세종대왕급 배치 사업과 한국형 호위함 사업을 진행하면서 다양한 첨단 무기가 한국산 국산으로 개발 평가됐고, 이를 통해 예전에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해군용 첨단 기술이 대거 소요 기술로 채택됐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기술이 바로 전투함 탑재형 현무 미사일 기술과 마하 구 이상 속력의 극초음속 미사일입니다. 케이디엑스 오급 광개토 전투함은 중국뿐만 아니라 일본산 최신형 마야급 구축함보다 거대한 배수량인 만 천사백 톤급으로 구축함이라는 이름으로 가장한 순양전함급 크기를 보여줍니다. 최첨단 기술들로 고성능 레이더와 미사일 요격 시스템 등 이지스 체계의 주요 기능을 대부분 갖추고 있는데요. 케이디엑스 사와 케이디엑스 오는 그동안 축적해온 국산 방산 기술의 집약체인 셈입니다. 특히 함정 전투체계의 경우 대공전, 대항전, 전자전 등 동시 다발적인 전투 상황에서 함정의 지휘와 무장통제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케이디엑스는 모든 센서를 하나로 묶은 통합 마스터가 적용됩니다. 즉 거대한 스텔스 구조물 안에 모든 센서를 집어넣었고 레이더도 미국의 줌왈트급 이지스 레이더에 버금가는 고성능 레이더로 싹 다 교체했습니다. 통합 마스터는 외부에 설치되어 적의 공격에 노출돼 있었던 기존 레이더와 센서에 비하면 적의 추적을 효율적으로 피하면서도 안전성을 극대화 수준으로 높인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기존 이지스 레이더는 장거리 탐색에 유리한 에스피에이엔디 단위의 초대형 대형 레이더입니다. S밴드는 대단히 먼 거리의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하는 데 유리하지만 상대적으로 파장이 길어 정밀 추적 능력은 떨어지는데요. 이 때문에 세계 각국은 조밀한 파장을 가진 X밴드를 소형 표적에 대한 정밀 추적 용도로 사용하는데, 미국 해군의 경우 차세대 이지스 레이더인 에이엠디알 개발 과정에서 S밴드와 X밴드를 동시에 적용하는 듀얼 밴드 레이더 개발을 추진하였습니다. 듀얼 밴드 레이더는 이론상으로는 대단히 효율적이지만 상호전파 간섭 문제와 비용 상승 문제 때문에 채택이 쉽지 않은 시스템인데요. 하지만 한국의 차세대 케이디엑스 전투함은 장거리 탐지 추적과 육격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통합 마스트 안에 두 가지 대역의 주파수를 모두 사용 가능한 차세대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하였습니다. 이것은 놀랍게도 미국도 갖추지 못한 신기술 능력입니다. 또한 케이디엑스에는 강력한 무장이 탑재되는데요. 우리 한민족은 항상 크기 대비 강력한 무장을 선호해왔었습니다. 케이디엑스도 마찬가지인데요. 케이디엑스에는 충무공 이순신급과 세종대왕급에 적용된 한국형 수직발사기 케이브이엘에스보다 훨씬 강력한 차세대 수직발사기를 팔십사 대나 듬뿍 탑재할 예정입니다. 이 수직발사기의 탑재가 확정된 무장은 완벽한 라인업을 갖춘 국산 미사일인 현무 미사일인데요. 공격 무기로는 최장 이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지상 표적을 족집게 타격할 수 있는 현무 순항 미사일을 비롯해 적 잠수함을 잡는 홍상어 대잠 미사일과 현재 등장한 한국형 초음속 대함 미사일이 함께 탑재되는데요. 이 정도 무장 능력은 주요 선진국의 대형 수상 전투함과 대등하거나 그 이상입니다. 케이디엑스는 잠수함이 우글거리는 한반도 주변 해역에서 잠수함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격파하기 위한 차세대 대장 장비도 기본 옵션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기존 전투함은 선체 하단에 고정 장착된 소나를 이용해 수중에 잠수함을 찾습니다. 이러한 고전 방식은 기술적으로 단순하고 가격도 저렴하지만 소나와 잠수함 사이에 거리 심도 차이에 따른 외주 변화 때문에 잠수함을 효과적으로 찾아내기 어려운데요. 이 때문에 케이디엑스는 선체에 장착하는 소나는 물론 긴 와이어로 끌고 다니는 예인식 소나, 해상작전에 특화된 기의 소나 등 다양한 센서를 탐지한 정보를 융합해 적 잠수함을 정확하게 찾아내는 multistatic 방식의 소나 시스템을 채용하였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전 세계 어디에도 이러한 성능을 가진 전투함은 존재하지 않는데요.
만 천 톤급 동급 기준 세계 최고 수준의 최신형 전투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케이디엑스 사와 케이디엑스 오의 선형 즉 배의 모양도 이전의 한국형 구축함과는 큰 차이를 보입니다. 특히 함수 선형의 경우 스텔스 파도 관통형 디자인을 최초로 채택했는데요. 파도 관통형 함수의 경우 스텔스 성능에도 이점이 있고 파도에 의한 선체 저항과 동요가 적은 것이 장점으로 전해집니다. 이처럼 케이디엑스는 선체 돌출부를 최소화해 고도의 스텔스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케이디엑스가 적군의 레이더 상에서는 작은 어선 정도의 크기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또한 케이디엑스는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인 지르콘 스타일의 함대용 극초음속 미사일을 장착한다고 합니다. 국회 입법조사처는 국방과학연구소가 이천사 년부터 극초음속 미사일 관련 연구를 진행해 성과를 올렸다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발사 시험을 완료할 계획이라는 내용의 보고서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이미 비밀리에 국방과학연구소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었다는 것인데요. 현재 국방과학연구소는 해군 탑재용 극초음속 미사일 관련 여러가지 연구 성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가 내놓은 무기체계 국제개발 동향이라는 자료에 따르면 국방과학연구소는 이천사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액체 램제트 추진 기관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램제트는 압축기나 터빈이 없이 고속으로 불어넣은 공기를 원통 안에서 압축하고 연료를 분사 점화 연소의 추진력을 얻는 제트 엔진을 말하는데요. 대부분의 공기 흡입식 제트 엔진과는 다르게 회전 압축기가 없어 초음속 비행체에 사용됩니다. 또한 국방과학연구소는 이천십에서 이천십이 년에 극초음속 핵심기술 응용 연구를 했고 이천십일에서 이천십칠 년에는 초고속 공기 흡입 엔진 특화 연구시설을 통한 관련 연구도 성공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케이디엑스에서 발사할 극초음속 미사일은 포착하지 못할 정도로 비행속도가 빠르고 저고도로 날 수 있어 현존 요격체계로는 절대 파괴할 수 없는 무기입니다. 따라서 핵무기 못지않게 적에 대한 억지력에 있어 케이디엑스에 탑재할 극초음속 미사일은 군사 안보 질서와 전장의 판도를 바꾸는 게임 체인저에 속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케이디엑스 전투함의 마하 구 이상의 속력을 갖춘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탑재하게 된다면 중국 해군은 진심으로 두려워서 부들부들 스물네 시간 잠을 잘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우리 한국의 최첨단 무기 체계는 비약적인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현무 파이브를 활용한 에스엘비엠 미사일과 초음속 순항미사일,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등 많은 무기들이 공개되고 있는데요. 그동안 한국의 군사력 증진과 무기 체계 개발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의 꾸준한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드디어 빛을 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새로운 형태의 파생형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긴급 속보가 등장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새로운 형태의 전투기 개발 계획을 수립하기 시작하면서 미국의 록히드 마틴 역시 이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특히 한국이 전자전기의 핵심인 레이더 포드를 개발함에 따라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기존 해외에 포진해 있던 에프 삼십오 구매국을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구매국으로 전부 돌릴 수 있다는 새로운 관측들이 쏟아지고 있으며 미국 정부 역시 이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최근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이 성공하면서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술을 응용한 파생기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사 카이에서 가장 실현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하던 특수한 파생형 계획의 일부를 공개함에 따라 드디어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제 사 호기와 육 호기가 복좌형으로 개발되는 이유가 밝혀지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이 공군을 통한 타격 작전을 수행하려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없던 과거 시절에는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고고도 침투 타격 작전은 제 발로 적의 방공망 안으로 침투해야 하는 극도로 위험한 작전인데요. 에프 십오 케이와 케이에프 십육은 어디까지나 스텔스 성능이 없는 사 세대에 불과해서 파일럿에까지 위험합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스텔스를 포함한 출중한 성능을 갖추고 있으며 중고도 레이더를 무시하고 적국의 방공망을 모두 제압하는 고고도 타격 작전이 어느 정도 가능했습니다만 보다 완벽한 계획 수행을 위해선 한국은 미군 무기에 의존하지 않고 케이에프 이십일의 타격 수행 능력을 부여하기 위해 유일한 선택지를 골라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작전 능력의 국산화인데요. 이에 대해 한국은 전혀 망설이지 않고 개발에 돌입합니다. 그 첫 단추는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자전기였는데요. 다행히도 우리나라는 이미 관련 원천 기술을 전부 확보하고 있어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을 케이에프 이십일의 파생형으로 꼽히는 것이 바로 전자전기였습니다. 최종적으로 한국은 고고도 침투작전, 즉 시드 능력을 미국 공군 수준으로 도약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산 레이더 미사일이 암람과 비슷한 형상을 하고 있는 것은 이들의 성능까지 모두 따라잡겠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이 계획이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한국은 중국이 과거 초수평선 레이더를 배치하며 내로남불식으로 나왔던 것에 대한 설욕을 우리 대한민국이 제대로 할 수 있게 됩니다. 유사시엔 한국도 전자전기를 통해 중국의 장거리 레이더를 무용지물로 만들어 허를 찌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전까지는 대놓고 레이더를 배치해 남의 국토를 엿보던 중국도 이젠 레이더 미사일의 방공망을 뚫리고 틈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수백 발의 현무미사일에 국토가 벌집이 될 각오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현대의 전쟁은 육해공을 막론하고 시야 밖에서 먼저 보고 먼저 장거리 유도 무기를 날려 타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에 따라 레이더와 같은 탐지 장비의 의존도가 매우 높아졌는데요.
현대전의 승패를 결정하는 필승 전략은 적의 탐지 장비를 무력화시키는 방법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전자전 장비인데요. 전자공격, 전자보호, 전자지원의 기능을 하는 전자전 장비는 적군의 레이더를 먹통으로 만드는 동시에 아군의 레이더를 적의 전자전 공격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동시에 해냅니다. 전자전이 제대로 먹히면 아군만이 일방적인 시야를 확보한 상태로 싸울 수 있는 것이죠. 한국 역시도 동북아라는 국제 갈등의 각축전 한복판에 있는 만큼 전자전 장비를 운용하고 있는데요. 최근 시험 비행을 마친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된 전자전 장비의 성능평가 결과가 공개되었는데 동북아 최강을 노릴 수도 있을 만큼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져 중국과 일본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한국은 미국과 같은 전자전기를 활용한 유무인 복합 전술을 통해 더욱 강력한 육군과 공군 전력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사실 사십 년 전만 해도 한국군에는 적국의 레이더를 견제할 수단이 전혀 없었습니다. 중국의 지원을 받는 북한을 상대로 무기의 기술적 우위를 선점할 수 없었던 시절이라 북한의 미사일 사정 거리에 들지 않도록 늘 노심초사해야만 했는데요. 그러나 대한민국은 끝없이 노력하여 결과를 달성해내는데 성공해냈습니다. 전자전 능력을 얻으려면 국산화 자체 개발이라는 난관을 헤쳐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망설임 없이 이 길에 발을 내딛었는데요. 적군의 미사일을 피해 도망다니던 상황이 국가 전략기술을 직접 개발한다는 사명감으로 변화했기 때문입니다. 전자전 기술의 특성상 개발 단계의 투자 비용을 양산 판매 수익으로 메꿀 수가 없는데도 에이디디와 엘아이지는 밑지는 장사를 하면서까지 사 년 만에 개발 사업에 뛰어들었죠. 국산 항공전자전 장비의 역사는 이때부터 시작되는데 함정용 전자전 장비를 개량한 경험이 있던 에이디디가 주관하고 엘아이지 넥스원이 참여한 전자전 장비 국산화 사업은 구십 년대 초에 개발을 시작해서 칠 년 만에 완성품을 내놓는데요. 이렇게 탄생한 에이엘큐 팔 케이는 미국산 장비를 기반으로 핵심 부품과 소프트웨어만을 국산화한 것이었습니다. 개량을 거친 에이엘큐 팔 케이는 에프 십육에 탑재되어 혹독한 비행시험 인증에서 미사일의 레이더를 완전히 무력화시키며 실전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이 국산 전자전 장비 개발은 이천십육 년 케이에프 이십일 전용 장비 개발이 확정되며 큰 전환점을 맞았는데요. 기존에는 국산 전투기가 없어 미국 전투기에 부착해야 했지만 에이엘큐 시리즈는 외장형 포드 형태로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덕분에 미국의 허가 없이도 마음껏 전자전 기기들의 제원을 정하고 디자인을 시험할 수 있게 됐죠. 현재 국산 전자전 기술의 목표는 당연하게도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자전기 개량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미 이러한 통합 전자전 체계가 있지만 이를 더 강화시켜 전자전에 특화된 사양으로 개량하는 것이죠. 이러한 개량의 선례가 미국에서 에프에이 이십팔 슈퍼호넷의 전자전기로 개조한 기체 이에이 이십팔 지 그라울러인데요. 현대전에서 전자전기는 전투기 수십 대에 해당하는 전력을 낼 수 있다고 알려집니다. 이렇듯 전자전기의 위상이 어마어마하다 보니 한국은 여태껏 다국적 훈련에 참여할 때마다 미군 전자전기의 협력을 받아야만 했는데요. 이제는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한국군은 슈퍼호넷처럼 케이에프 이십일을 전자전기로 개량해 목표를 달성하려 하는 것입니다. 이미 한국은 국산화한 전자전 장비를 개발해서 잘 사용하고 있지만 케이에프 이십일 전용 대레이더 미사일과 시스템 역시 개발 중입니다. 이들 기술을 케이에프 이십일의 응용 탑재만 성공하면 어렵지 않게 준수한 성능의 전자전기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사실 따지고 보면 이 기술 역시 에이사 레이더와 결합해 각광을 받는 것입니다. 보다 먼 거리를 탐지하면서 적 전투기가 자신이 탐지됐는지도 모르게 끝까지 상대방을 레이더로 추적할 수 있는 기능이야말로 에이사 레이더의 최고의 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시대 레이저를 탐지 거리와 해상도는 에이사 레이더의 티알 송수신 모듈 수, 전파의 순간 출력 세기에 비례합니다. 반면 송수신 소자별 전파 출력은 높을수록 적 레이더에 탐지될 가능성이 증가한다는 문제점이 있었지만 스위치 소자의 출력은 높을수록 단위 대면적당 필요한 스위치 수가 확고히 감소하는 이점이 생기는데요. 그런데 한국은 이런 문제점을 개선할 수 있는 새로운 소재를 이용한 에이사 레이더를 개발을 통하여 군사 선진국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전자통신연구원에서 기존 에이지엔 갈륨 스위치 소자를 새롭게 개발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바로 직전의 소자가 이십 더블유급인데 반해 새로 개발한 소자는 무려 오십 더블유급입니다. 기존의 서클레이터를 대체해 부피는 최대 사백오십 배, 무게는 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게 되어 송수신을 담당하는 레이더 소자의 모듈 크기를 크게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기술 협력 중인 이스라엘 엘타사와 스웨덴 서브에서 대한민국의 에이사 레이더 하드웨어 관련 기술은 미국이나 이스라엘과 동등한 수준에 도달했다는 최종 평가를 내리게 된 것인데요. 이렇듯 첨단 공법의 성공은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같은 단위 면적에 더 많은 소자를 배열해 훨씬 먼 거리와 더 작은 물체에 대한 탐지가 가능하게 됐는데, 이는 다른 국가와 비교해 더 뛰어난 성능을 전투기의 첨단 기술과 결합해 자랑하는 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에이디디와 엘아이지 넥스원은 이러한 전자전 능력을 미래의 우주전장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발전시키는 한편, 해외 무기시장에서의 높은 관심을 바탕으로 수출에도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반면 우리 군의 경우 최근 록히드마틴과 에프 삼십오의 개량을 위해 삼천칠백억 원 규모의 협상을 진행 중이었기에 이번 사건으로 결함투성이 전투기를 구매해 막대한 손해를 보는 지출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에프 삼십오 찬성론자들은 이런 비판에 그리 적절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를 기준으로 에프 삼십오는 우리 군이 보유할 수 있는 전투기 중에 가장 강력한 무장이라는 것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라매 실전기체인 블록일의 양산이 이천이십사 년으로 잡혀있는 상황에서 에프 삼십오 에이를 포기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논란이 되고 있는 에프 삼십오 에이 개량 역시 아주 좋은 장점이 있다고 말합니다. 개량을 통해 장비할 수 있는 무기들이 늘어난다면 향후 우리가 개발 중인 무장이 완성될 때까지 전쟁 준비에 여념이 없는 중국을 상대로 아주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이 때문에 많은 논란이 있는 에프 삼십오 전투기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군 역시 에프 삼십오 에이 추가 도입을 계속 진행시키라고 압력을 넣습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협력파들은 여러 차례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 에프 삼십오를 추가 도입하거나 개량하는 것에 불만을 품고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 에이를 추가 도입하거나 개량할 돈으로 한시라도 빨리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을 서두르고 양산 물량을 늘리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미래를 내다보는 발상입니다. 그러나 옳고 그름은 분명히 존재할 것입니다. 과연 어떤 의견이 옳을까요? 각자 일장일단이 있는 이야기다 보니 일반적인 시각으로는 어느 쪽이 맞다라고 쉽게 결론을 내리기 어렵지만 분명한 것은 최근 들어 전 세계에 불고 있는 방산 한류를 주축으로 국가 경쟁력 향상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에프 삼십오 전투기 추가 도입의 예산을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로 옮기는 것에 대해 국방부 내에서도 찬성표가 높아졌으며 무척 기대됩니다. 이 모든 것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직접적인 성과 실적을 내며 국내 상황을 뒤바꿨다는 게 더욱 인상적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정말로 고맙습니다. 이상.